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 가능한 내일, 연결, 혁신, 번영을 주제로 열리는 2025 APEC 정상회의 기념공연 서라벌 풍류, 꿈, 미래를 향하다가 오는 10월 25일 저녁 7시 경주 첨성대 앞 특설무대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박은영 아나운서의 사회와 경주대학교 오세덕 교수의 해설로 진행되는 이번 공연에서는 화랑의 정신과 기개를 담은 다양한 무대를 선보입니다. 화랑의 호연지기를 담은 K타이거즈의 태권도 퍼포먼스와 남창동의 줄타기, 풍류도를 잇는 젊은 소리꾼 저 김수인의 무대, 그리고 신라의 노래 향가를 재해석한 홍지혜의 생황 연주와 대구시립 소년소녀 합창단의 무대를 만날 수 있으며 경기소리그룹 요연과 박상용 융무용단의 탑돌이, 거기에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SG 포레스트의 연주가 함께합니다. 신라의 화랑들이 하늘을 바라보며 미래를 꿈꾸었을 경주 첨성대 앞에서 펼쳐지는 서라벌 풍류, 꿈, 미래를 향하다. 10월 25일 저녁 7시 경주에서 만나요.